네, 반갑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 어떤 종목을 가지고 설명을 할까 어, 고민을 하다가 최근까지도 좀 잘 나가고 있는 카카오게임즈를 좀 선정을 해봤습니다. 제가 카카오게임즈를 본격적으로 주목을 한 때가 어, 이 자리예요. 자, 그리고 제가 이러한 구간까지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다가요. 자, 여기 한 요 정도 라인을 벗어나고부터는 저는 안 보겠습니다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특히 이 자리. 음, 이 자리를 벗어나고부터는 안 보겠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기가 막히게 빠지죠. 자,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요러한, 어, 흐름이 나와가지고 주목을 했다가, 자, 이 자리를 벗어나면 저는 또 안 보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가 막히게 빠지죠. 자, 그리고 제가, 어, 이러한 자리에서 다시 한번 주목을 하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도 계속 유튜브 영상으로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고 중간중간 어떤 중요한 말씀들을 드려왔는지를 지난 유튜브 영상 카카오 게임즈 코멘트만 따로 모아서 좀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먼저, 어, 다음 영상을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오딘이라는 게임이 오늘 이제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반응이 좀 괜찮나봐요. 카카오게임즈 과거에 지금 저항 저항 요 구간 박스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 구간을 어, 돈 들어오면서 찔러줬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이런 식으로 또 슈팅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 네, 그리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요 캔들 기준 잡고 생명선 추세, 요 최근의 추세 보시면서 네, 한번 볼만하다. 카카오게임즈도 뭐 계속 잘 나가고 있고요. 카카오게임즈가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요때부터 해가지고 네, 지금은 저는 또 안 보고 있어요. 요거 제가 보는 차트에 뭐 오일선, 맥점 이런 기준을 깼습니다. 큰 그림은 이제 생명선, 생명선이 살아있는 건데 카카오게임즈만 하더라도 제가 이번에 최근 특강 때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특별 강의에서 왜 여기서부터 안 봐야 되는지. 어, 여기서부터 일단 기본적으로 오일선이나 생명선만 가지고도 손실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맥점이라는 기준, 급소와 맥점, 특히 이제 맥점이라는 기준도 어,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준이자 꼭 매수가 아니라 어, 잘 나가다가 맥점의 기준을 훼손하고부터 훼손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쭉 보세요. 어, 카카오게임즈, 게임즈도 저는 요 자리 벗어나고부터는 그냥 안 봤어요. 그죠? 생명선 벗어나고 더 볼 필요가 없고. 근데 엔씨 같은 경우는 오늘 갭하락 출발을 했습니다. 칠 퍼센트 갭하락 출발을 하고 나서 어, 이렇게나 어, 빠졌어요. 카카오게임즈를 반사의 이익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 왜냐면 이제 오딘, 오딘이 이때 아마 출시를 했을 거예요. 출시하고 나서 기대감으로 좀 올랐다가 어, 그리고 나서 반응이 좋으니까 폭등을 했죠. 어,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어, 그래서 이제 최근에 차트가 좀 무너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엔씨는 이, 어, 카카오게임즈가 하락하는 동안 엔씨는 올라가고 있었어요. 올라가고 있었고 기대감으로. 음, 근데 이제 요게 폭사 이렇게 딱 주저앉으니까 카카오게임즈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이렇게 올라줬습니다. 오딘 관련된 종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펄어비스 같은 경우 맥점 기준 잡고 아, 계속 좀 체크해 보시면 어, 좋겠고요. 자, 펄어비스 카카오게임즈도 생명선 돌파 이후에 음봉 조정이에요. 그죠? 아, 네, 그리고 여기서 양봉 흐름이 좀 나오는지 아니면 좀 횡보를 한다든지 빠지면 다시 재돌파할 때까지 안 볼 겁니다. 자, 그리고 게임 쪽에서, 음, 게임 쪽에서 다른 건 넘어갈게요. 다른 건 넘어가고, 자, 카카오 게임즈도 최근에 생명선을 탔어요. 어, 생명선을 타면서 요 자리에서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됐죠. 이날 어, 시월 이십일일 날 레드불 검색기에 좀 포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예상 종목 중에 하나예요. 어, 그래서 이것도 일단 요게 시세를 이어나간다면 일단 일 차적으로는 한 요 정도 구간을 한번 찔러볼 수 있기 때문에 카카오게임즈 정도 어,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넘어가고요. 카카오게임즈. 자, 카카오게임즈 제가 최근에 레드불 검색기에 어, 요 자리에서 좀 포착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레드불 시그널이 지금 요 구간에서 나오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카카오게임즈도 이런 자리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에 오일선 생명선 깨니까 어, 쭉 뺐습니다. 어, 자, 지금 요 자리 벗어나고 앞쪽에 자, 저항을 받았던 자리, 요 자리까지 지금 조금 돌파를 했는데 어, 오늘 뉴스가 나온 그 요 유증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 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을 좀 강하게 뭐 조정 나오 조정 밟고 뭐 조정 밟고도 올라갈 수 있는 충분히 어, 충분한 이제 좀 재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여기서부터 그래도 많이 올라갔어요. 많이 올라갔는데 카카오게임즈 오늘 나온 공시 확인하시고 어, 이런 부분 체크 계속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쉽죠? 어, 차트가 카카오게임즈도 조금 아쉬운데 바로 좀 정신을 차리는지 한번 보고요. 오일선을 빠르게 회복 못하면 이제 앞으로 오일선을 좀 저항을 받으면서 움직임을 가져가 주겠죠. 자, 넷마블 자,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도 역시 뭐 요 앞쪽에도 어, 꾸준하게 말씀드렸고요. 보시면 오일선 따라가더니 오일선 무너지고 맥점 자리도 깨졌었죠. 어, 그러면서 생명선마저 무너지니까 저항받고 계속 떨어졌던 종목입니다. 그랬던 종목이 언제부터 생명선을 제대로 타고부터 정신을 차리기 시작해요. 어, 그죠? 생명선을 돌파했지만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지 못했던 자리, 어, 요런 자리에서도 제가 생명선 타지 못하면 끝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요 자리에서 생명선을 타서 저는 레드불 검색기에 아마 요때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요때부터 카카오게임즈를 아마 요 정도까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말씀드렸고, 여기까지 오고 나서도 이제 요 과거에 저항을 받았던 자리까지도 왔으니 이제 요 구간을 좀 잘 지키면서 올라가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기가 막히게 지금 이어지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자, 일단 요 자리에서 어, 요 카카오게임즈 관련해서는 뭘 체크해야 될까요? 엠에스시아이 지수 그 발표를 했습니다. 크래프톤, 뭐 에프엔에프, 엘엔에프 뿐만 아니라 일진, 그리고 그 레드불 검색기에 딱 어, 금요일장 가장 먼저 포착이 돼서 정리를 해주셨을 겁니다. 자, 십일월 어, 삼십일, 그죠? 이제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이 자, 외국인 수급이 막 붙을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대감으로서 삼십 일을 향해서 만약에 우상향을 해, 어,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종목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되, 어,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히려 십일월 삼십일 이후에는 네, 빠질 가능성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일단 마저 보고 그 뭐 하다가 카카오게임즈 마저 볼게요. 어, 그래서 일단은 요 구간을 소화를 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뭐 조정이 나온다면 요 구간에서 아마 강한 또 지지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사실 지금은 그냥 여기서 탄력을 받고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곧 딱, 어, 또 뚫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 자, 내일은 뭐 요거 지금 맥점이죠. 맥점이고 신고가 영역이고 오일선 살아있고 하기 때문에 내일, 그리고 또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어, 이 아마 십일월 삼십일인가요? 어, 그래서 그 기대감으로서 카카오게임즈도 계속 뭐 저는 내일, 오늘은 조정을 받았지만 내일은 또 이 음봉 몸통을 잡아먹는 힘이 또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뭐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어쨌든 오일선, 어, 최근에 지금 요 저가 있죠? 요 정도 라인, 회수 라인 전까지 저는 계속해서 볼 거다, 볼 수 있다. 어, 그리고 펄어비스. 네, 지금까지 집중해서 잘 들어주셨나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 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차트 공부를 하신다라고 했을 때 반드시 이것만큼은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부터 공부하셔야 돼요. 자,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추세 플러스 돌파, 지지, 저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오일선과 생명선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뭐 매수 타점이라든지 매도 타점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만 좀 하고 마치도록 할 텐데요. 자, 추세, 돌파, 지지, 저항. 어, 요거는 그러니까 이 모든 영상이 이미 올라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자세한 부분은, 어, 이러한 영상들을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 일단 일 번부터 가볼게요. 제가 여기서부터 주목을 했는데, 자, 결국에 저는 뭘, 뭘 봤어요? 어, 앞에서 다들 확인하셨겠지만, 박스권, 박스권. 자, 요렇게 좀 저항을 받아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저항, 저항, 저항. 이 돌파를 하는 자리. 자, 그리고 주가는 왜 올라가나요? 주가는, 어, 모멘텀을 만나면 주가는 춤을 춥니다. 어, 그래서 어, 아마 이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떤 종목에 집중해야 될까? 음, 같은 돌파를 해 나가는 자리더라도 이 모멘텀이 있느냐에 따라서 정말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때는 오딘 모멘텀을, 어, 타고 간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주목했던 첫 번째 자리 이유는 뭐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저항을 받았던 어, 자리를 돌파한 자리다. 어, 그러면서 뭐 요 과정을 소화를 하면서 이제 급등을 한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어, 중요한 어떤 돌파 흐름이 좀 나와줬을 때, 자, 오일선 생명선 얘기 바로 들어가 볼게요. 어, 자, 생명선 이십일선을 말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생명선을 벗어나지 않는 종목이 가장 좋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간단하네요. 자, 생명선 벗어나니까 깨집니다. 다시 탔어요. 그러니까 다시 언제 다시 봐야 돼요? 다시 탈 때, 최소한 다시 탈 때 보자. 어, 흐름을 타고 깨지니까 또 깨지고, 그죠? 어, 제가 주목했던 자리는 어떤 자리다? 자, 생명, 주가가 생명선 근처에 있다가 생명선을 좀 위에서, 어, 이렇게 돌파를 요 앞쪽에 저항을 받은 자리를 돌파한 자리에서 관심을, 어, 갖고 본 거고요. 자, 그러면서 이러한 흐름 속에서 바로 가는 종목도 있지만 조정이 나오더라도 최소한 뭐는 지켜야 돼요? 어, 생명선. 자, 그리고 오일선을 지켜주면 가장 좋겠죠. 오일선을 지켜주고 간다라기보다는 뭐 타고 간다. 어, 이렇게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실제로 자, 오일선, 자, 오일선을 자, 계속해서 타고 움직였어요. 벗어나면, 벗어나더라도 이전에 자, 주가가 올라가고요, 눌려주고요, 올라가고 눌려주고요, 이, 자, 올라가고 눌려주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저점을, 어, 저점 고점을 계속 높이면서 오일선을 타고 가던 주가가 오일선에서 이제 막히기 시작하죠. 처음으로. 그죠? 지금까지는 네, 뭐 요 한 군데를 제외하고는 그죠? 없어요. 오일선 계속 타고 갔습니다. 자, 오일선을 벗어나고부터 네, 주가가 생명선을 벗어나고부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끝이라는 소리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면서 절대, 어, 저점에서 그리고 고점에서 매매하실 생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저점, 고점은 지나가봐야 알 수 있는 거예요. 어, 저점에서 잡으려고 하면 이 저점인 줄 알았던 곳이 아, 뭐 아니죠. 그리고 고점? 음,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어요. 어, 그래서 어느 정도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저도 운이 좋아서 뭐, 예, 뭐 거의 고점 매도 아니면 저점 매수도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음, 저점 그리고 고점에서 매매하실 생각하시지 마시고, 어, 조금 더 높더라도 안전할 때, 어, 그죠? 의미 있는 자리에서 매매를 하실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영상만 보시더라도 어떤 자리를 좀 주목해야 되는지, 어떤 자리를 경계해야 되는지 오일선과 생명선 기준을 가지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 일봉 차트 분석하실 때, 어, 많은 도움 분명히 되실 거고요. 자, 매도 타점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매도는 사실 수익 중일 때 팔, 파시면 돼요. 파시면 되는데 여기만큼은 반드시 팔아야 된다라는 라인이 바로 뭐예요? 어, 첫 번째, 뭐 오일선을 확실하게 좀 벗어난다거나 아니면 생명선을 완전히 좀 벗어날 때가 되겠죠. 네, 네, 그런 자리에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러한 자리에서, 어, 그리고 이러한 애매한 자리에서, 어, 이, 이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이미 오일선 깨지고 생명선 깨진 자리, 그리고 이미 요, 요 자리도 마찬가지죠. 생명선 깨지고 오일선 깨진 자리. 그러니까 주가가 캔들이 이, 자, 중요한 생명선 그리고 중요한 오일선을, 어, 위로, 어, 그러니까 역배열이잖아요. 역배열. 이렇게 역배열에 있는 종목은, 어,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어, 트레이딩은, 트레이딩은 최소한 생명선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고 나서 매매를 해도, 어, 네, 늦지 않다. 그래서 이 자리죠. 최소한. 그죠? 이때는 앞에 설명 다, 음, 보셨겠지만, 어, 돌파 이후에 치고 나가질 못했던 거예요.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주목을 했더라면 손절해야 됩니다. 손절해야 돼요. 하지만 이런 자리에서 주목을 했더라면, 어, 뭐 계속 끌고 갈 수밖에 없는 지금 흐름인 거죠. 네, 그래서 자, 음, 추세, 돌파, 지지, 저항, 오일선, 생명선, 매수, 뭐 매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더 자세한 부분 좀 공부해보고 싶다. 어, 요 영상들을 안 보신 분들은 꼭 좀, 네, 보시면 좋겠고요. 정말 아는 만큼 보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모르는데 해요. 어, 아는 것만 좀 하셨으면 좋겠고, 어, 이러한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스스로 차트를 리딩할 수 있는, 네, 여러분들 스스로가 차트를 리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자기주도 매매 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